믿음과 신뢰를 바탕으로 한 양평 최고의 부동산 전원닷컴 공인중개사입니다. 아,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, 양평군 개군면에 위치한 아주 넓은 터를 가진 주택이 좀 급매로 나와서 어, 주택을 좀 만나러 나왔습니다. 주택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토지 면적 사백 평이고요. 어, 건축 면적 삼십 평, 어, 철골조 구조를 가지고 있고 이천십일 년 시월에 준공이 난 주택입니다. 아, 현재 방 두 개, 화장실 두 개의 구조고, 어, 난방은 전기 판넬을 어, 사용을 해서 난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, 어, 개별 정화조와 어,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는데요. 이 지하수는 팔백 미터 깊은 암반수를, 어, 사용하는 대공을, 어, 파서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. 어, 이 주택은 또 그, 어, 이 차선 도로변과 약 삼백 미터 떨어져 있기 때문에 접근하기 상당히 좋고요. 편안한 평탄지 마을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일단 진입하는 도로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진입하는 도로인데요. 어, 지금 뭐 마을길을 통해서 이 차선 도로변에서 약 삼백 미터 거리에 위치를 해 있기 때문에 마을길을 통해서 어, 쭉 들어오시면 되고요. 그리고 또 지금 뭐 앞에 이렇게 보시면은 편안한 그냥, 어, 어, 논과 밭이 있는 그런 마을입니다. 그래서 원주민들이 또 상주를 하고 있고, 그런데 이 주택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독립적인 위치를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뭐 여기 차량이 지금 안으로 들어가지 않고 밖에 서 있는데요. 어, 지금 안으로 쭉 들어오시면 요 두 대문을 활짝 열면, 어, 차량 한 네 대 정도는 충분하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요. 지금 그곳에는 이렇게 잡석하고 디딤석을 좀, 어, 이렇게, 어, 설치를 해 놓으셨습니다.
어, 전체적으로 지금 이 주말주택으로 계속 사용을 하셨기 때문에 관리가 좀 미비한 부분이 있고 또 연세가 있으셔서 지금 전혀 어, 관리를 못하고 계신다고 합니다. 근데 지금 이쪽으로 지금 유실수들이 쭉 식재가 되어 있는데요. 어, 매실나무하고 요런 것들이 한 사십 그루 정도 식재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. 어, 굉장히 넓은 텃밭을 갖고 있는데 지금 이쪽으로 보시면 경계면으로 경계 펜스는 다 쳐 놓은 상태입니다. 어, 나무들이 엄청 많이 자라 있어요. 이 매실나무하고, 음, 이게 어떤 나무일까요? 매실나무, 대추나무네요. 이게 대추네. 어, 대추나무가 이렇게, 어, 사십 그루 정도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고 충분하게, 어, 또 이쪽 앞쪽으로는 텃밭 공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충분하게 뭐 이곳에서 어, 전원 생활을 체험하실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. 굉장히 땅이 넓어서 제가 지금 왔다 갔다 하는데도 어, 상당히 <laughs> 좀 오늘 날씨가 무더워서 그런가 좀 버겁긴 한데 사백 평 크기가 알땅 크기이기 때문에 상당히 넓어요. 어, 도로 지분 없는 사백 평 알땅이고요. 어, 경계면으로 지금 펜스가 쳐져 있습니다. 좀 보강해야 될 부분들이 여러 곳에서 좀 보이기는 하는데, 어, 그만큼 뭐 지금 굉장히 급매 가격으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, 어, 눈여겨 좀 잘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영상에 다 담겼으면 좋겠는데요. 일단 저 우측, 어, 주택 보는 우측면으로 이렇게 큰 나무가, 아, 서 있습니다. 큰 나무가 서 있고 뒤쪽으로, 주택 뒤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. 데크를 워낙 넓게 깔아 놓으셨는데 지금 데크는 올 구월에 손을 볼 예정이라고 하시니까요. 어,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뒤쪽에 주택들이 보이지 않고요. 상당히 독립적인 위치를, 어, 좀 확보하고 있는 주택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주택 지금 이 데크 공간이, 어, 상당히 조금 많이 관리가 좀 미비한 부분이 있어요. 어, 그 점 음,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남서향으로 주택을 반듯하게 앉혀 놓-, 놓았기 때문에, 어, 해가 굉장히 잘 들어요. 집안에 들어왔을 때, 어, 지금 뭐 불을 켜나 안 켜나 거의 똑같아요. 그리고 층고를 높게 해서 개방감을 높였고요. 어, 상당히 넓은 지금 일, 단층 주택이기 때문에 넓은 공간감을 좀 볼 수가 있는데, 이게 거실에서 바라다 보이는 조망 모습인데 편안한 평탄지입니다. 그리고 지금 앞에 매실하고 대추나무가 식재되어 있기 때문에, 어, 그거를 조망권으로 이렇게 편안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 지금 의자, 의자 두 개가 이렇게 놓여 있는데요. 어, 여기 앉아서 이렇게, 어, 보셨던 것 같아요, 주인분들은. 그리고 이쪽으로 주방 공간이 있는데 주방 공간도 굉장히 넓어요.
음, 세컨하우스로 딱 사용할 만한 어, 그런 모습이고, 뭐 연세 드신 분들이라면 어머님 아버님 같은 경우에는 실거주하기에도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이 단층 주택들을 또 연세가 드신 분들은 또 선호를 하시기 때문에 상당히 어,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그 전기 온수 보일러예요. 어, 온수 보일러를 사용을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쪽에 방, 작은 방이에요. 이 작은 방도 작지가 않아요. 상당히 넓은 사이즈의 어, 방 크기를 보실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어, 게스트 화장실이에요. 어, 여기는 욕조를 설치하지 않고 이렇게 샤워기하고 세면대 변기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음, 내부는 별로 이렇게 손을 많이 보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안에는 뭐 관리가 워낙 잘 되어 있기 때문에. 그리고 이게 안방인데, 안방도 이, 이 천장 높이가 굉장히 높아요. 그래서 어, 답답하지 않고 시원한 느낌이 드네요. 그리고 드레스룸 공간이고요. 이쪽에 안방 화장실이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어, 지금까지 주택 내 외부를 다 살펴봤습니다. 어, 사백 평 가까이 되는 그런 토지 면적을 갖고 있는 아주 터넓은 주택인데요. 어, 이 차선 도로변에서 약 삼백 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고, 또 물론 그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위치를 해 있습니다. 그리고 양평역과 차량으로 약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어, 실거주하기에도 정말 좋은 위치의 주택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이나 또 세컨하우스를 어, 찾으시는 분들한테도 요즘 볼 수 없는 저렴한 가격대의 어, 주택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어, 이 주택에 대해서 조금 더 어, 궁금하신 음, 사항이 있으시다면요, 왼쪽 상단에 있는 매물번호 기억하셨다 전화 주시면 어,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전원닷컴 공인중개사였습니다.